노정합의.
감사합니다. 이렇게 비 오는 날 저희를 맞아주신 정기현 국립중앙의료원장님과 나순자 보건의료노조위원장님, 최희선 부부장님, 안수경 지부장님, 또 이주호 원장님과 이정남 정치위원장님 다들 반갑습니다. 우리 안수경 지부장님도 와 계시고, 지난번 구이 노정 합의 이후에 제가 십칠 일 날 여기 왔다 갔는데 오늘 꼭 홍남기 부총리를 모시고 오고 싶었던 이유는 다시 한번 이 현장에서, 어, 이 저희들이 구이 노정 합의의 의미를 확인하고 또 확실하게 좀 우선순위를 가지고 우리 의료 보건노조를 뒷받침해서 위드 코로나, 위드 코로나 시대를 준비하려면 이 튼튼한 의료진의 인력 보충을 비롯한 예산 지원이 절실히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우리 특별히 잘 안 오시는데 우리 윤관석 사무총장까지 우리 박완주 정책위의장, 이용진 대변인 다 같이 왔습니다. 어, 지난번에 정말 저희 당과 정부를 믿고, 어, 이렇게 대승적으로 합의를 해주신 보건의료노조 나순자 위원장님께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리고 그런 신의를 서로 간에 지켜나갈 수 있도록 오늘 또 좋은, 음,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아, 여기가 정말 아까 부지를 돌아봤는데 저, 저 부지에, 에, 우리 대한민국 최고의 국립의료원과, 아, 질병 전문병원이, 음, 조-, 중앙감염병원이 만들어질 수 있게 되기를, 에, 기대합니다. 중앙감염전문병원이죠. 국립중앙의료원 이전과 함께 만들어지길 바라겠고요. 저희 당과 정부는 최대한 뒷받침해서 내년 초까지 이, 그 토종 국산 백신과 치료제가 완성돼서, 아, 우리 또 의료진들의 그런 뒷받침과 함께 확실한 위드 코로나 시대를 뒷받침해서 하루하루 정말, 어, 힘들게 버티고 있는 우리, 예, 자영업자들, 중소상공인들의 숨통이 트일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난 사월 달에 제가 국립중앙의료원을 방문한 바가 있었는데요. 오늘 송영길 대표님과 함께 다시 찾아뵙게 돼서 매우 뜻깊게 생각을 합니다. 이 자리에 함께해 주신 우리 정기현 원장님, 또 나순자 노조위원장님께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또 당 측과 또 노조 측에서 여러 관계자분께서 참석해 주셨는데 아울러 감사 말씀을 드립니다. 그 이외에도 제가 몇 차례 이곳을 방문한 적이 있습니다. 지난 칠월 달에는 푹푹 찌는 폭염 속에 방역, 방역복을 입고 중증 환자 병동에서 땀 흘려 일하, 일하시는 의료진들의 모습, 특히 우리 간호사분들의 모습에 에, 당시에 눈물이 날 정도로 가슴이 찡했던 기억이 잊혀지지가 않습니다. 아, 이 년 가까이 방역 현장의 최일선에서 코로나 바이러스와 사투를 벌이시는 아, 모든 의료진들의 헌신에 대해서 이 자리를 빌어 다시 한번 감사와 존경의 말씀을 드립니다. 어, 글로벌 팬데믹 상황을 맞이해서 정부가 국민들의 건강과 안전을 위해서 또 방역 및 의료와 관련된 사안에 대해서는 무엇보다도 우선적으로 지원해 왔다고 저희는 생각을 합니다. 방역 예산으로 그동안 작년부터 약 십육조 원 정도를 투자한 바가 있고 내년 예산에도 정부가 약 육조 원 정도를 반영해서 국회에 제출해 놓은 상태입니다. 감염병 대응 체계를 강화하기 위해서도 공공의료체계 강화 방안 등을 통해서 공공의료 인프라를 지속적으로 확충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아울러 금년도 추경사업에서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약 천사백사십억 원 정도의 의료인력 인건비를 지원하는 추경을 확보해서 고생하시는 의료진들에 대한 처우 개선을 조금이라도 개선하고자 노력했다는 점을 말씀을 드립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코로나가 장기화되면서 노정 협의 과정에서 어려움을 겪기도 했지만 한편 지난 구월 이일 대화 소통을 통해서 노정 간 합의에 도달한 점은 정말 매우 의미가 있지 않다고 할 수 없습니다. 어, 아주 다행이라는 생각이 들고요. 정부도 그때 저도 같이 복지부와 같이 심도 있게 협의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비가 온 뒤에 땅이 굳어진다는 말이 있듯이 지금 서로 머리를 맞대고 보건의료 체계를 좀 더 내실 있게 만들기 위해서 함께 힘을 모아 나가야 될 시기가 아닌가 싶습니다. 이미 노정 합의한 이후에 그 후속 조치의 일환으로 당정 간의 협의도 몇 차례 개최가 됐고 또 코로나십구 병상 간호사 배치 기준도 계획대로 마련이 되는 등, 어, 합의 내용의 일부 진전이 차곡차곡 진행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정부는 그리고 기재부는 공공의료에 대한 인프라 확충과 보건의료 인력에 대한 처우 개선 등과 관련해서 충실하게 이행될 수 있도록 최대한, 어, 협조를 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합의사항 중에서 생명안전수당이라든가 교육전담 간호사에 대한 지원 등 구체적으로 추가적으로 재원이, 에, 수반되는 그런 합의사항이 있습니다. 이런 사항들에 대해서는, 어, 내년도 예산과 관련돼서 앞으로 십일월 달에 국회에서 예산 심의가 있을 예정인데요. 국회와 긴밀히 협의해서, 어, 최대한, 어, 합의사항의 정신이 존중될 수 있도록, 어, 정부도 같이 노력을 해나가겠습니다. 보건의료인 여러분들이 우리 사회가 코로나십구라고 하는 파고를 슬기롭게 넘어갈 수 있도록 해주시는 핵심 인적 자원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오늘 간담회를 통해서 주신 애로사항 등은 정부가 좀 더 귀담아 듣고 가능한 한 최대한 반영해서 지원해 나갈 수 있는 방안을 찾아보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의료진들께서 코로나로부터 국민을 지켜주시는 최일선의 방패라고 하시는 자부심을 좀 가지시고 앞으로도 방역과 환자 치료에 힘써 주실 것을 요청을 드립니다. 앞으로 방역과 일상을 조로-, 조화롭게 운영해 나가기 위한 소위 위드 코로나 전략 마련 과정에서도 함께 좋은 지혜의 말씀을 주시면 귀담아 듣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국립중앙의료원장 정기현입니다. 정말 먼저 감사하다는 말씀드립니다.
아, 우리 나순자 위원장을 비롯한 보건의료 노조 식구들께 감사드리고요. 특히 우리 송영길 대표님과 홍남기 부총리께서는 한 번도 오시기 사실 힘든 이런 발걸음을 어, 벌써 뭐 서너 차례씩 이렇게 해주시고 관심 가져주신 것, 또 우리 당에서 사무총장님이야 당에서도 함께 해주신 것에 대해서는 어, 국립중앙의료원 원장으로서 아니라 우리 전 구성원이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지금 정부나 당에서 정말 힘이 되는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몇 가지만 조금 기회가 없기 때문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사실 코로나 사태 사 차 유행 꼬리표까지 달고, 어, 사 단계 방역 단계가 실행 중에 있습니다. 확진자 수에 따라서 거리두기 단계가 덩달아 오르내리는 상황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아, 저희들이 볼 때 현장에서의 느낌도 많지만 기본적으로 아이들 학교 가지 못하고 코로나로 죽으나 망해서 죽으나 매한가지라는 소상공인과 자영업자의 절규도 절박해졌습니다. 예측 가능, 예측 가능하지 않은 방역은 지속 가능하지 않다라는 생각을 갖고요. 방역이 항상 최대치를 집행하는 이유는 뭔가? 의료 시스템에 대한 불안 때문입니다. 팬데믹이란 상황에서, 어, 그 사망자는 중환자 병상 부족 등 의료 대응 체계가 무너질 때 발생을 합니다. 감염을 차단하고 격리하는 체계가 방역 체계라면 의료 체계는 환자를 진단, 치료, 예방하는 체계입니다. 아, 과연 우-, 어, 우리에게 과연 이렇게 예측 가능하고 지속 가능한 의료 대응의 어떤 국가 체계가 있는가? 저는 부끄럽게도 우리나라 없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아, 환자를 찾아내고 격리한 다음에는 국민을 치료하는 책임은, 아, 민간 중심의 각급 의료기관에 맡겨져 있을 뿐입니다. 물론 현재, 에, 코로나와 같은 감염병 사태가 발생하면서 중앙사고수습본부가 구성되고 공권력과 돈으로 병상을 확보하지만 당장 그 뒷감당은 전체 병상의 팔 퍼센트에 불과한 공공병원의 몫입니다. 메르스 때도 그랬고 지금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합니다. 아, 더구나 그 부족한 병상조차 환자를 위한 것이 아닌 방역을 위한 감염자의 격리시설로 동원되고 있었다는 것에 대해서는 대단히 안타깝게 생각하고, 의료체계의 부담을 덜어야 할 때 오히려 방역체계가 의료자원의 낭비, 병상 부족의 사태를 촉발하는 모순과 아이러니가 발생하는 현장을 저희는 목도하고 있습니다. 방역과 의료체계의 균형이 없기 때문에 생기는 문제라고 생각을 하고요. 국가 책임의 어떤 의료 서비스 체계 부재가 국가 차원의 재난 때마다 임기응변, 사후 약방문이 계속되는 근본적인 배경이라고 생각합니다.
어, 선진국 대한민국이 더 이상 그런 상황을 반복할 수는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쨌든 저희가 <clears throat> 어, 이런 기능을 어, 새로 체계를 바로 세우는 일이 대단히 중요한데, 어, 이 감염병 대응의 어떤 국가 인프라 구축을 위한 또 여러 기부도 받고, 어, 이런 당과 또 우리 정부의 예, 말씀의 힘을 얻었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정부의 정책 의지에서, 의지가 있어야 그 위에서만 빛을 발할 수 있습니다. 어, 저희 국립중앙의료원도 그렇지만은 또한 중앙감염병병원을 어, 팬데믹 이후에도 전 세계는 주목할 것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어, 전통적 안보를 상징하던 곳에 어, 글로벌 건강안보의 메카가 들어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여기에 국민적 관심과 어, 기대가 있으리라고 생각합니다. 어쨌든 대-, 에, 감염병 대응을 넘어서 양극화, 아, 또 지역 소멸과 대단히 속도가 빠른 고령화 등이 보건의료를 둘러싼 모든 면에서 우리가 당면하고 있는 문제, 가-, 어떻게 과거와는 다른지, 에, 왜 기존의 기관 시스템이 작동하기 어려운지, 또 근본적인 대책이 필요하다는 것에 저희들은, 어, 현장에서 절실히 느끼고 있습니다. 어, 이런 차원에서 지금 말씀해 주신 여러 말씀들이 저희들에게 다시 한번 희망을 갖게 하고, 계속되는 감염병 사태를 겪으면서도 이제 국민들은 사적 서비스의 거래와 이용이 아니라 국가 책임의 방역과 의료체계, 나아가서 국제협력의 체계까지 작동해야 나와 내 가족의 안전이 보장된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아, 보육, 돌봄 뭐 다 마찬가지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 코로나 이 년이 이제 다가오는데, 아, 지금까지 말씀 주신 것과 함께 새롭고 담대한 정책 제안이 되고 빛을 발했으면 하는 간절한 마음을 말씀드립니다.
오늘 이렇게 코로나십구로 감염병 때문에 지금 고생하고 있는 보건의료 노동자들을 격려해 주시고 응원해 주시기 위해서 이렇게 오신 거에 대해서 궂은 날씨에 너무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송영길 대표님께 다시 한번 좀 감사드리고 싶습니다. 저번에 방문해 주셨을 때 기재부 장관님을 꼭 모시고 오시겠다고 약속을 해주셔서 사, 설마 그게 또 잘 이행이 될까 사실은 좀 question mark였는데 너무 오늘 감사드립니다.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현재 의료 현장은 코로나십구 이전에도 여러 번 저희가 강조해서 말씀을 드렸지만 굉장히 열악한 환경이었습니다. 저희가 언론이나 어떤 보도자료를 통해서 여러 번 강조해서 말씀을 드렸고요. 밥 한 끼 편하게 먹지 못하는 그런 일터와 화장실 한번 편하게 갈 수 없는 일터가 정상적인 일터라고는 할 수 없습니다.
이런 열악한 환경 속에서 저희가 겨우겨우 지탱하고 있었고, 이런 이유들로 인해서 일, 이 년차 간호사들이 사직을 하고 이직을 하고 경력된 경력 간호사들, 숙련된 간호사들은 거의 현장에 남아있지 않고 이런 악순환들이 반복되고 있었고, 심지어 남아있는, 그나마 남아있는 경력 간호사들도 힘들어서 신규 간호사까지 이제 계속 트레이닝을 시키다, 시키다 보니까는 그런 업무 과중까지도 되면서 굉장히 버티기 힘들었습니다. 이런 와중에 작년 올해 코로나십구라는 감염병 대유행이 국가적으로 재난이 발생을 하면서 이제는 이런 많은 문제점들이, 대한민국의 의료 현장의 문제점들이 여실히 드러났다고 할 수 있습니다. 저희가 저번에도 계속 말씀을 드렸지만 오이시디 최고 수준의 병상수를, 수준의 병상수를 가지고 있다고 자랑은 계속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코로나 발생 이후에 병상이 부족해서 집에서 사망하는 확진자도 발생을 했었고, 심지어, 어, 간호사 부족으로 파견 간호사라는 임시 방편적인 정책들이 나오면서 그 현장의 간호사들끼리의 노노 갈등, 그런 뭐 어떤 이해할 수 없는 그 차별적인 처우에 대한 문제점, 문제점들은 사회적으로도 저희가 많이 문제다, 이런 건 해결을 해야 된다, 근본적인 대책을 내놓으셔야 된다, 여러 번 강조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러한 여러 가지 문제점, 문제들로 인해서 저희가 조합원들과 특히 국립중앙의료원은 조합원들과 결의를 했고 구월 이일 날 총파업을, 어, 저희가 희생의 각오로 정말 다시는 이제는 더 이상 견딜 수 없다라는 각오로 저희가, 어, 다짐을 하고, 어, 저희가 그렇게 약속을 했습니다. 그래서 단순히 저희가 총파업을 얘기를 했을 때는 단순히 저희의 처우만을 얘기한 것은 아닙니다. 현재 대한민국에서, 어, 잘못되고 있는 의료 시스템, 지금 쏠림 현상, 그다음에 만성적인 인력 부족, 어, 필수 기본 의료 일, 그 서비스가 제공되지 않고 있는 문제점들, 이런 것들을 저희가 요구를 했고, 다행히, 어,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국민들이 지지를 해주셨고, 정치권, 그다음에 정부, 복지부 등 다양하게 많이 노력을 해주셨습니다. 어, 그런 의미에서 이번 노정 합의에 대해서는 깊은, 어, 뜻깊은 의미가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저는, 어, 기재부 장관님께서 들어오셨으니 간곡하게 좀 확인을 하고 부탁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정말 이 지금 저희가 얘기하고 있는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탁상 행정이 아닌 정말 절실하게 이런 부분을 동감을 하고 계신지, 동의하시는지, 물론 아까 좀 전에 말씀을 해주셨지만 직접 질문에 대해서 대답을 듣고 싶습니다.
<laughs>
동의하신다고 생각을 하고요.
음.
제가 어, 후에 노정 합의 이후에 후속 조치에 대해서 장관님의 강한 추진력과 지원을, 많은 지원을 기대하겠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저희는 이제 공공의료기관이다 보니까 의료에 대한 개념을 공공기관의 다른 음, 개념들 잣대 선상에서 저희를 놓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음, 의료기관이고 저희는 이십사 시간 삼백육십오 일 불이 꺼지지 않는 기관입니다. 이런, 어, 국민의 생명과 건강을 책-, 책임지고 있는 의료기관에서 다른 공공기관의 잣대로 저희를 평가하시고, 어, 티오나 지원이나 예산이나 이런 문제들을 효율화 방안과 수익 증대 이 부분과 관련해서 연결 지신다고 하면이 굉장히 실망할 것 같고요. 어, 저희가 공공의료기관이다 보니까는 앞으로 적극적인 지지, 지원, 예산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엔엠씨에서 십이 년 차 간호사로 근무하고 있는 이선아라고 합니다. 어, 일단은 먼저 이렇게 대단하신 분들 앞에서 현장 발언을 할 수 있게 돼서 너무 가문의 영광이고요. 그리고 이렇게 비도 오는데 이렇게 저희 엔엠씨를 방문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환영합니다. <laughs> 네, 저는 십일 년 차 간호사이기도 한데요. 어, 현재, 어, 간호 학생을 가르치고 있는 지도자이기도 합니다.
십이 년이나 했어.
그래서 간호 학생들도 가르치고 있는데, 어, 저희 부모님도 그렇고요. 저희 간호 학생들도 그렇고 제가 되게 대단한 일을 한다고 생각을 하세요. 그래서 저희 부모님은, 어, 우리 딸이 되게 대한민국을 위해서, 어, 애국한다 이렇게 얘기를 하시고요. 또 간호 학생들은 어, 저도 선생님 같은 간호사가 되고 싶어요 라는 말을 해요. 근데 저는 사실 제가 일하는 모습을 저희 부모님이나, 어, 제가 가르치는 간호 학생들한테 보여주고 싶지가 않습니다. 어, 저희 엄마가, 저희 아빠가 제가 일하는 모습을 보면 많이 속상해하실 것 같아요. 그래서 좀 보여주기가 싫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간호학생들한테 항상 가르치면서 하는 말이 있습니다. 어, 우리는 간호사고 아픈 사람들을 돌봐야 되는 사람이기 때문에 내 몸이 건강해야 된다. 내가 건강해야지 다른 사람을 돌볼 수 있는 여유가 생긴다라는 말을 하는데요. 어, 사실 그걸 제가 제일 못하는 것 같습니다. 임상에는 간호사들이 하기가 제일 힘든 일인 것 같아요. 어, 저희는 근무 시간 여덟 시간이라고 정해져 있지만 여덟 시간 근무를 해본 적이 단 한 번도 없고요. 어, 근무 때 한 끼 밥이 나오는데, 어, 밥을 삼 분 컷으로 먹습니다. <laughs> 삼 분 컷으로 먹다 보니까 사실은 소화도 안 되고 그래서 아예 밥을 먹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별로 살이 찔 일이 없어요. 어, 밥도 잘 못 먹고, 어, 사실 인간이라면 기본적인 생리적인 욕구 있죠. 저는 똥도 제 마음대로 잘 못 쌉니다. <laughs> 잘 못 싸서 맨날 변비를 달고 살고요. 근데 그건 저뿐만이 아니라 모든 간호사들이 그렇습니다. 일 분도 저를 위해서 생리적인 욕구를 풀 수 있는 시간이 별로 없는 거죠. 그래서 그런 부분이 많이 힘든데 제가 이렇게 잘 하지 못하는데 사실 그런 학생들한테 그렇게 가르치면서 미안한 부분이 되게 많아요. 실상은 그게 아닌데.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많고 어, 제가 십 년 전에 학생일 때 저희 교수님들이, 간호학과 교수님들이 저한테 한 말씀, 저희들한테 하신 말씀이 있었어요. 간호사는 아파도, 정말 죽을 만큼 아파도 병원에 가서 쓰러져라. 근무를 하다 쓰러져라. 그렇게 가르치셨어요. 근데 그거 아마 지금도 변하지 않았다고 저는 알고 있거든요. 근데 그렇게 배워왔고, 그래서 그게 정말 당연한 줄 알았어요. 그래서 실제로 제가 한 삼 년 전에 어, 근무를 뛰는데 너무 배가 아픈 거예요. 너무너무 배가 아픈데 정말 땀을 삐질삐질 흘리면서 어, 열 시간의 근무를 마쳤어요. 그리고 나서 너무 이상해서 응급실을 갔는데 맹장염이었는데 그게 너무 이제 숙성이 돼서 맹장이 거의 터지기 직전이었었어요. 그래서, 어, 수술을 이제 그 맹장 수술은 사실 구멍을 되게 조그맣게 내는데 저는 그렇게 구멍을 조그맣게 맹장을 꺼낼 수가 없어가지고 크게 수술을 한 기억이 있습니다. 어, 근데 아마 이거는 저뿐만이 아니라 많은 간호사들이 그럴 거예요. 왜냐하면 제가 그렇게 아파서 빠지게 되면 그 근무를 누군가가 대신해야 되는데 그럼 쉬는 사람이 나와야 될 수도 있고요. 아니면 내가 한 듀티를 뛰고 있다가 일을 열 시간, 열여섯 시간 이상을 더블 듀티를 뛰게 되는 상황이 되기 때문에 아파도 아프다고 말을 못하고 참으면서 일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돼버립니다. 어, 근데 어, 듣기에, 여러분들이 들으시기에 이게 과연 정상적인 직장의 생활이라고 생각하시나요? 근데 저는 어, 제가 지금 이렇게 간호사를 하면서 십 년이 지났지만 저는 제가 사랑하는 저의 동기, 저의 후배, 그리고 제가 가르치는 간호학생들이 저와 똑같은 길을 걷지 않길 바랍니다. 제가 그런 길을 걸었다고 해서 저희 후배들이 그런 환경 속에서 자라는 걸 절대 원치 않습니다. 그래서 좀 변화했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또 여기 계시는 분들이 사실은 각자 분야에서 최고의 권위자들이 지금 다 모이신 거잖아요. 그래서 어, 지금 이 우리가 하고 있는 이 노정 합의안들이 말뿐만이 아니라 지금 이렇게 모여주신 것이 그 약속을 이행해 주시고 정말 실제적인 액팅이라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서 오셨다고 생각을 해요. 맞죠? <laughs> 그래서 저는 사실 메르스도 환자 간호를 했었고 코로나도 환자 간호를 했었습니다. 근데 어떻게 보면 저는 되게 행운한 것 같아요. 왜냐하면 그런 역사의 흐름에서 어쨌든 변화하는 걸 실제 눈으로 보고 있잖아요. 그래서 앞으로 몇 년, 지금 이 이행안들이 몇 년이 걸릴진 모르겠지만 조금 더 변화해서 아, 그때 내가 그만두지 않고 임상에 남아있길 잘했고, 아, 내가 간호학생들을 가르쳤었을 때 그래도 나는 조금 노력을 한 선배구나 라고 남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요. 그리고 지금 여기에 계신 분들 얼굴 하나하나 꼭 다 기억할게요. 너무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점점 더 더불어민주당이 좋아지고 있는 이정남입니다. 이렇게 감명 깊은 시간을 갖게 되어서 저 또한 와, 정치가 예술이 되어 국민을 즐겁게 할 수 있고 기쁘게 할 수 있었으면 얼마나 좋을까라고 생각을 하게 됩니다.
먼저 감사드립니다. 제가 아들처럼 키우고 있는 조카가 코로나에 확진되어서 어, 치료를 받고 완치되어서 마지막 네거티브 나올 때까지 정부의 힘을 제가 어, 매일매일 보고 제 조카로부터 보고받으면서 이모 세금 내길 잘했어. 이모 우리 세금 잘 내야 되겠어. 그래서 제가 홍, 홍남기 부총리, 부총리시죠? 부, 경제부총리님께서 국고를 사수하고자 하는 그 마음과 또 국민을 사수하고자 하는 마음이 동시에 느꼈던 진짜 실제 사례입니다. 제가 근무 지금 이 시간이 끝나고 나면 우리 조합원님하고 제가 맹장 수술 사이즈를 한번 비교해 봐야 되겠습니다. 저는 근무 중에 맹장 수술하고 그 다음날 환자 체험이라고 하고 환자 집에 방문했던 적이 있습니다. 그랬더니 환자가 얘기하더군요. 선생님 왜 이렇게 환자 같으세요? 제가 말했습니다. 저는 지금 환자 체험 중입니다. 예, 그게 간호사의 삶입니다. 그리고 오늘 국민의 건강과 생명을 지키고자 노력하시는 우리 당정 관계자분들께 깊은 감명을 받고 감사함이 막 용솟음치고 있습니다. 에, 저희가 드릴 말씀은 거의 또 다뤄졌고요. 저는 교육전담 간호사에 대한 말씀 한 가지 간단히 드리겠습니다. 저도 preceptor를 해봤고 preceptee였었습니다. 저는 왜 제가 처음, 어, 교육을 받아야 되는데 선생님들이 저를 환영하지를 않는 거예요. 왜 그렇지? 신규를 왜 환영을 안 해주지? 금방 알게 되었습니다. 저를 업고 다니는 것입니다. 어디서 사고 칠지 어디서 일 칠지 모르기 때문에 그 교육 preceptor 선생님이, 어, 신규를 보자마자 한숨이 열대 발이 나옵니다. 차라리, 어, 그 딸내미 막내딸 시집 보내느니 내가 간다고 그런 심정이었던 것 같습니다. 지금 저희가 그 교육 전담, 어, 간호사에 대한 지원을 민간은 지원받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 십 퍼센트인 국공립에 해당되고 있는데요. 아, 민간 구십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는 민간 병원에서도 교육은 이루어지고 있고 저희 병원에서 세 명의 전담 간호사가 있는데 그분들이 투입되자 그래도 한 뼘 거리에 교육을 하기 때문에 감정적이지가 않은 거예요. 소위 제가 가장 간호사로서 하기 싫어하고 듣기 싫어하는 말이 태움인데 그 언어가 조금 멀어지는 거예요. 객관적으로 되고
뭐, 뭐, 말이, 말이 뭐라고요? 무슨 말이라고?
태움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태움?
예.
선배가 오토바이 안 타니까 왜 못 타냐 이러면서 이제
태운다고.
아, 아,
압박하고 갈구는 거죠.
예.
갈구는 거.
갈구는 거? 예.
음.
지난번에 예, 간호사의 자살 사건 그 선생님이 그 태움 때문에 그 생명을 예,
태움, 그걸 태움이라고.
태우다의
버리셨는데요.
음.
저는 굉장히 많이 그때 많이 울었습니다.
명사형.
왜냐하면 그분이 돌아가시면서 네이버에 육백 번 넘게 의료소송이라는 단어를 쳤다고 합니다.
그러니 우리들은 항상 그 의료사고라든가 어, 그런 업무상 과실 치사라든가 치사상에 대한 두려움을 너무나 갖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생명이 직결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교육 전담 간호사에 대한 지원 체계는 저는 간단히 설명하자면 사 년 동안 공부하면 운전면허는 딸 수 있습니다. 간호사 면허 딸 수 있죠. 라이센스는 딸 수 있는데 그 다음 주행이 문제입니다. 그 다음 실전이 문제입니다. 그때부터가 두려움과 공포에 떨기 때문에 환자 앞에 서서 벌벌벌 떨고 있습니다. 그 과정을 정부에서 지원하여 앞으로 계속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책임지는 우리 그 제가 정말 존경하고 있는 더불어민주당의 그 당정, 어, 정책이 좀 되었으면 하고 바라는 거예요. 국민을 살리는 길이, 간호사를 살리는 길이 국민을 살리는 길이다. 그렇게 이해를 해주시고 앞으로도 관심 많이 가져주시기 바랍니다. 저 자꾸 더불어민주당이 좋아지고 있어요. 제 마음을 좀 단속해야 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저는 지난번에도 한번 듣고 가슴이 뭉클했는데 우리 이선화 간호사님, 이정남, 나중에 한번 둘이 그 흉터를 한번 재봐야 되겠네요. 너무, 너무, 너무 마음이 아프고, 어, 또 송구스럽고 죄송하게 생각하고 또 감동스럽기도 합니다. 우리 김정은 지부장님도 마찬가지고 이 감동을 저는 우리 홍남기 부총리랑 같이 나누고 싶은 마음이 컸어요. 근데 내용이야 다 알고 계신데 또 이 직접 한번 꼭 이 세 분의 목소리를 듣는 게 오늘 목표였고요. 마음이 좀 컸으면 좋겠고, 그래서 꼭 교육 전담 간호사의 필요성을 우리 부총리께서 다시 한번 느꼈으리라 봅니다. 저도 여기 와서 듣고 아 이게 교육 전담 간호사 이런 의미가 현장에서 생생하게 느껴졌습니다. 그다음에 이 감염 수당, 이 생명 수당의 필요성, 우리 이제 박완주 의장님 계실 테니까 국회 심의에서 저희 잘 반영하도록 하고, 공공의료 확충의 문제를 통해서 하여튼 이번 기회에 아니 우리 문재인 후보님께서 후보 시절에 공공 인력 확충을 제일 크게 했잖아요. 이럴 때 그걸 해, 어, 어디 있다 <laughs> 이런 데 인력 확충해야 되는데 한번 제대로 같이 한번 과감하게 했으면 좋겠고, 이번에 세수도 좀 늘었다 그러는데 세게 한번 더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우리 십이 년차 현장 간호사님이 정말 절박한 말씀을 주셨는데요. 제가 기억해보니까 제가 사무관 때부터 이제 공직을 시작했는데 사무관 십이 년 차에 아이엠에프가 터져서 제가 예산실 총괄서기관이었는데요. 거기서 이제 실무 책임자입니다. 그래서 일도 많고 일 년간 정말 밤늦게까지 일하다 하다 보니까 지금 우리 아이들이 삼십 대가 됐는데 그, 그때 일 년간, 어, 사진도 없고 추억이 없습니다. 어, 저도 이제 그래서 아이들한테 그런 얘기를 하고 하는데 좀 절절히 제가 느껴지고요.
예, 먼저 오늘 저 아까 우리 저 정책본부장님이 말씀 주셨던 그 또 합의사항 이렇게 다시 한번 말씀 주셨는데, 어, 제가 말씀 이 저 합의사항을 하여튼 최대한 존중해서 어, 재정이나 또는 정책 지원이 되도록 노력을 하겠고요. 특히 당장 필요한 생명안전수당이라든가 교육전담 변-, 간호사처럼 이런 사안들은 어, 당장 뭐 조치가 필요해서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국회에서 예산 심의할 때 저희가 어, 국회하고 협의를 해나가는데요. 사실 제가 재정당국 입장에서 이렇게, 어, 어떻게 하겠다는 입장은 사실 쉽게 얘기할 수가 없는데, 이 사안은 아무, 노, 저, 정부하고 또, 어, 산업, 요 노조하고 이미 합의된 사항이라 제가 적극적으로 검토하겠다고 이렇게 이미 방침도 밝힌 바가 있습니다. 그래서 최대한, 어, 예산 국회 심의할 때 저희도 긍정적으로 해서 뭐 노력을 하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나머지 사안들도, 어, 저희가 할 수 있는 범위 내에서는 최대한 지원을 해드리겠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마지막으로 오늘 아까 저 우리 저 대표님도 말씀드렸지만은 저도 이 현-, 현장에서 와보면은 항상, 어, 절박함을 더 느끼게 되고 또, 어, 뭉클함을 또 가져갑니다. 그리고 또, 어, 정책을 할 때 좀 더 그걸 좀 이해를 하고 긍정적으로 해야 되겠다는 그런 게 늘 있어 왔는데, 오늘, 어, 제가 우리 대표님하고 같이 이 자리에 와서 역시 다시 한번 또 느끼고 갑니다. 저희가, 어, 저희도 뭐 재정당국이라 사실 저희도, 어, 어떤 재정의 원칙도 있고 해서 뭐 마구 이렇게 해줄 수는 없지만 그 허용할 수 있는 범위에서 최대한 오늘 주신 말씀들을 가슴에 담아가지고, 어, 정책에 반영하고 재정에 반영할 수 있도록 최대한 노력을 하겠습니다.